음식 하면은 이분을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.
아, 경상남도 팀.
오빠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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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짜자 쿵짜. 참 가쁘다. 일락동에 사는 별명이 풀무치라고 합니다. 풀무치 박경례입니다. 아, 오빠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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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안 된다. 어른이 음식 하는데 자꾸 물어보네. 아이고, 개떡까지 말하면 찰떡까지 알아들어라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차렷 경례 어구야꼬 박경례입니다. 갈비찜을 집에서 쉽게 빠르게 만나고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잘 들어보세요. 요거는 어구야꼬 맛있는 살입니다. 이게 엘에이 갈비인데 여기 뭐 라블링인가 뭐 찍찍찍 나는 거 있잖아. 그게 참 맛있, 맛있게 보입니다. 내가 어젯밤에 핏물 뺀다고 물에 담가 놨거든요. 핏물 뺀다고 물에 담가 놓으세요 이러면 사람들이 대개 다 바깥에 뭐 물을 또 부어놓으면 그러면 그 다음날 아침에 백발백중 상해봅니다. 냉장고에 딱 넣어놓으면 아침에 핏물이 뿔고스리마에 빠지가 만나게 돼요. 바깥에 내지 마세요. 옷에 사람들은 나는 그래 못한다. 그건 대충 우리 손이 저울이다. 자, 요래 물이 요 신나꼼세 요래 넣었습니다. 신나꼼세는 뭐예요? 신나꼼, 아따 참말로 째매마. 어야, 요 인터넷 좀 갖다 놔라. 지금 넣을게요. 자, 요래 할 때, 자, 나는 어른이 있다. 칼집을 요 조금 넣어줘래. 그러면 안에 요래가 속속 배깁니다.
선생님, 근데 왜 갈비를 엘에이 갈비 써요?
자, 돈이 어디 있노?
한우가 맛있잖아요.
아이고 참 별꼴 열짝이다 야. 시끄럽다 마. 그냥 이끄라. 자, 요렇게 하면 각이 있어서 이게 잘못하면 입 빈다. 그래서 안 되고 요, 자, 요렇게 요렇게 잘라내세요. 각을. 이러면 무에서 또 시원한 맛도 우러납니다.
자, 요거는 배, 나주배, 내 배가 아니고 나주배. 대추, 대추도 넣으면 단맛도 나고 맛있어요. 자, 이거는 빨간무시, 빨간무시.
당근 아니에요?
아이고, 개떡까지 말하면 찰떡까지 알아들어라. 또 그치 그래, 너거는 토를 다노. 아이고, 야들아, 웃긴다, 야. 자, 요거는, 어, 자, 빨간. 자, 아까 그만큼만, 요만큼만 딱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요게. 이거 몇 스푼이니까 한번 재봐야 되나? 공주야, 니 이거 좀 잡아봐라. 자, 한 잡아보자. 이, 이것도 몇 스푼 가면 알려줘야 될까, 이거, 그지? 반 스푼도 갖다. 아마 지나긴 해라. 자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그러면 일곱 개 더 갖다 치자. 두 개 남아서. 자, 요거는 내가 음식하는 사람은 요걸 맛을 알아야 되는 거야. 한번 봐라. 자, 이거는 우리가 제사 지낼 때는 틀 있는 건 안 넣거든요. 어, 매실 같은 거 안 넣어요. 이거는 뭔고 하면 천도복숭아. 자, 요거는 마늘입니다. 내가 간마늘도 요래 넣지만 이 통마늘을 넣습니다. 나는. 이러면 이거 푹 익으면 이것도 푹 익습니다. 아까 요 쪽자로 조금 물 좀 들어가 있거든요. 한 개, 세 알이라 두 개, 크게.
두 개, 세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안 맞나?
열.
<laughs>
어, 오빠.
자, 후춧가루 좀 넣습니다. 후춧가루.
뭐예요?
이거는 한 무 봐라. 노란 설탕. 복숭아 없는 사람은요, 이 매실액 넣어도 되는데 나는 매실액은 조금 파이더라. 매실액 넣어도 됩니다. 자, 이, 이거는 내가 보글라고 이럴 때 심심할 때 내가 나팔 봅니다. 이래. 그 미림 대신에 이거 넣습니다. 미림에는 또 달짝지근하고 이래서 싫더라. 자, 잡아봐라. 자, 요게 요만큼. 음, 이렇게 잡냄새를 잡아줍니다. 넣어주세요. 요거는 뭔겨? 아, 파입니다. 파도 너무 쫑쫑쫑쫑 썰이지 말고, 자, 자, 자 보면서 좀 잘한다 싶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자, 요것도 참기름이거든요. 낼 때 참기름 조금 부주고 지금은 조금만 넣습니다. 이래 넣어봐라, 맛 죽인다 마. 요게 짜박짜박 할 정도로 끓이면 됩니다. 그러면 이거 다 된 겁니다. 다 돼. 지금 내가 맛 한번 볼게요. 지금도 어구어구 맛있다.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끓여봅시다. 요리 끝이에요. 이거 아유, 좀 묻지 마라.
압력밥솥에 안 해도 돼요.
압력밥솥에 하면 푹 퍼지가 있는 거야. 잼에 시간이 걸리도 이거 하세요. 소 뼈 따고 까오잖아요. 그럼 압력밥솥으로 까봐라. 지맛 나는가. 이거하고 또 그게 뭔고 백팔십 도로 다르더라. 나는 요건 잘하고 이래도 음식은 손맛에 온다고 생각하거든요. 정성이 백 퍼센트다. 지금 어려워요. 그리고 요, 요거는 밤인데 내가 어젯밤에 요 밤을 요래 까놨거든요. 자, 밤을 요래가 요거는 지금 넣으면 안 돼.
선생님, 요리 방송은 어떤 사람들이 보면 좋을까요?
나는 몰라. 뭐 심아들이 보면 더 좋아한다.
오빠.
공주야, 끓는 거 한번 봐라. 니가 왔어. 소리가 어떻노? 냄새가 어떻노?
좋아요.
음, 이, 이게 물이 어느 정도 쫄으면 돼. 뚜껑 잡고 자꾸 열면 안 된다. 맛본다고. 음. 우리들이 쎄쎄쎄 하고 놀자. 자, 요때쯤 돼 갖고 이제 요거 밤을 넣을게요. 색깔도 어그럽고 이쁘고 이뻐요. 소주 한 잔 탁 따라 놓고 갈비 하나 탁 먹고 지긴다. 그 따라올 사람 아무도 없다. 자, 다 됐거든요. 자, 지금 요 이제 파프리카를 넣을게요. 자, 요 이제 반지르하게 요거 좀 넣어 볼게요. 요 참기름도 좀 넣을게요. 어구하고 맛나게 생겼어요. 공주야, 잠깐만요. 한번 먹어볼게요.
맛있어요?
음.
음, 맛있다.
맛있다 싶으면 구독, 알림, 좋아요 짹짹짹 눌러주세요. 아, 먹자.